2023년 5월 16일 가척 산소 앞. 평일이지만 산소 해목 제거 작업차 4분이 모였다.
이거 약채 나는 거는 일단 옷 안 돼 이게. 응? 여기는 쳤습니다.
몇 년 새 묘지를 파고들어 세력을 넓히고 있는 아까시나무. 약재 살포 시 안전을 대비하여 소형 분무기를 사용한다. 살포 방법은 아까시나무 잎을 조금 남긴 하단부에 원액 소량 분사. 이 방법이 100% 성공할지는 결과를 지켜보기로 합니다.
있잖아요. 어떻게 했냐면은 나무 이파리를 조금 남가나 위에 그 나무 이파리도 같이 지금 하게. 자, 댕기면서 채나는 약들이 있으니까 바지 될 수 있으면은 조심하시고.
예, 바로 옆에 하고도 이거
1차 작업은 가척 제실위 묘원 27세 중태공 내외묘, 26세 선강공묘, 28세 장보공 배위묘 주변입니다.
이것도 해야 이쪽 산소에 안 올라올 텐데.
그것도 점령했구만. 퍼져나올.
아까시나무 외에 참나무류, 땅가시, 사리나무, 개온나무도 제거 대상이다. 5월의 햇살은 뜨겁지만 모두 열심이다. 참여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기록을 남겨야지. 2023년도 오늘 5월 16일. 오늘 5월 16일입니다. 우리 그 문정산소에 지금 이 해를 끼치는 나무들을 지금 제거하려고 지금 몇 분들이 지금 출동하셨는데, 우리 울산에 윤만봉, 윤만태 형제분 아저하고 또 영천에 병주 <laughs> 하고, 예, 이렇게 저하고 이렇게 네 사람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는 그 호응도가 좀 적은 것 같은데 평일이라서 막 인정하고 넘어갑니다. 다음에는 2차, 3차 오늘 해보니까 이어질 것 같은데 그때도 많이 참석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계속 지금 이제 첫 번째 산소는 지금 끝났고 다시 저 안쪽 산소로 지금 이동할 겁니다.
예.
2차 작업을 위해 이동 중 약재 보충합니다. 약재 이름은 밤벨.
비농경지 잡목 아까시제거 4월 하순에서 5월 상순경 물 200ml에 300줄을.
2차 작업은 19세 입향조 묘원 주변, 28세 문보공 내외묘 주변.
그래도 오늘 바람도 안 불고 약치기는 좋은 날이네요. 바람 불고 일하면 좀 힘드는데. 이제 딱 저기 나.
<laughs> 자세가 나온다.
<laughs>
아, 뭐든 해봐야 하는 게, 해보는 게 선생이라.
근데 일일이 안 해도 될 것 같은 게 다 같은 뿌리라서 이게 하면은 뿌리 저끼리 연결돼 가지고 다 죽을 거예요.
그럼. 그럼. 따스해서 그렇지, 나는 잘 모르겠다.
또 약 치고 또 비 오면 안 좋잖아.
오늘 내일은 안 올걸?
예, 그래, 그러니까.
오늘만 지나도 될걸, 이거.
예.
그것도 그때 마스크 끼가 냄새가 좀 나는 것 같다.
예? 마스크 있어요. 그래요?
응. 냄새가 잘 나는.
저 산소가 우리 위에, 요 우리 건데, 요 산소가 이분들 바로 밑에 있어요.
예. 예.
저기.
영조씨가 이 사람 되게 못마땅한 이야기 한 게, <clears throat> 저 상석 저거 있잖아, 망부서.
예. 예. 예.
저 넣을 때, 여기서 봤을 적에는 조금 절로 가면 좋은데, 이쪽을 당겨가지고, 그때 좀 신경을 했다, 이기라.
예. 예. 아. 어.
그래서, 남도 아닌데, 해도 고아 갖다 팍 박아놓나.
예. 아.
산수 바로 앞에.
그래. 그 산소 끝자락에 걸려있더만.
그렇잖아. 그러니까는, 참 남도 아니고, 같은 자손인데, 그렇게 하는 건 좀 섭섭하지. 그래서 그렇다고 그냥 얘기를 하더라.
작년 벌초 후 올해 새로 돋아난 아까시는 아직 새순이다.
이래 보이면 여도 그렇게 많은 건 또 아니네, 그죠?
내가 많았다고 느낀 거는 이게 이만큼 컸을 때 양쪽이 지 벌어져 놓으니까 우거져가 억지로 많았다.
우리 키나 보다 하고.
응. 근데 지금 이제 올라오는 걸 보면 때는 뭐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
이거 참나무 이것도, 그래, 우리 산소는 벗어났지만 여기도 한번 뿌려보고.
뭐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지.
저 이파리만 죽으면 양분을 저거 못 받게.
네, 맞아. 그러니까 다 밑둥을 자르지 말고, 저거를.
양분을 하려면 밑쪽을 잘라야
아까 우리 뿌린 거 아니야? 우리가 뿌렸지. 그러니까 저는, 네. 그렇죠. 자르지 말고 그냥 그대로 약만 치자고.
좀 잘라보세요.
문보공 산소 앞 키 큰 아까시나무도 조금 정리합니다.
풀은 놔두고 나무만, 뿌리 뻗는 나무만 지금 전부 다 제거하고 약 뿌리고 그래 갑니다. 이거 약 먹인 거잖아 지금.
양미했어, 양미했어.
소나무도 그거 이쪽으로 남쪽으로 나왔는 거 한 몇 가지만 잘라보면은 여도
이거 옆에 이거 풀이 싸는데 뭐 잔디가 싸는데 뭐.
뻔할 텐데 이거 얼마나 이거 유지하겠노? 아이고, 완전히 완력으로 해야 되네요. 완전히.
안 내고 다 내고 그러네.
자, 이제 위에다가 약.
장담할 수 없지만 산소의 해목들이 잘 정리되었기를 바랍니다.
요새 저리 가이다. 저런 가병 저것도 내가 저것도 진짜 고생하고.
그렇네. 자, 장비값이 만만찮네.